아, 어지럽다. 이거 어지럼증이 있지? 자, 시험 대비 준비는 다 끝났고 기출의 미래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출의 미래 61번.
선생님이
아, 수요일 다섯 문제네요. 61번, 74번, 80번은 전부 다고요. 기출의 미래 61번 볼까요? 아, 어렵다. 연수고 확통 무슨 요일이니, 도윤아?
잠깐만요.
어,
확통 금요일이요.
오케이. 그럼 목요일에 직전 보강을 하면 되겠고, 인천여고는
저 목요일이요.
목요일, 그럼 수요일에 직전 보강을 해보도록 하자. 자, 이걸 만족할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1 더하기 n제곱의 a에, 뭐 뻔할 뻔장의 문제인 게 결국 이 내부에 있는 애 합이 이렇게 나온다 했으니까 우리는 n 플러스 2의 factorial 분의 3 빼기 여기 n-1을 집어넣은 n 플러스 1 factorial 분의 3을 빼면 이게 가운데 있는 친구 k-1 fac 분의 a의, 아이고, 이게 나오겠다라는 걸 뻔히 알고 있는 거죠. 그쵸? 네, sn 빼기 sn-1을 했더니 a n번째가 나오더라. 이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얘를 sn이라 줄 건데, 쌤, s의 0이 0이 아니에요. 뭐 나도 알아. 어차피 나 이게 n2 이상부터 하는 거잖아, 그치? n2 이상부터 하는 거니까. 그리고 나는 지금 무한번째 어차피 볼 거라서, 무한번째 볼 거라 그냥 저걸로 해도 돼. 그러니까 sn 빼기 지금 이걸 한 겁니다. 이게 이 덩어리 저 안쪽에 있는 애가 나오더라, n번째. 한번 해볼까요? 계산하면은 n 플러스 1이 여기다가 n 플러스 2를 위아래 곱해주면 되겠죠? 자, 곱해줬더니 n 플러스 2 factorial에서 자, 마이너스 3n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았어요. 이게 바로 n 마이너스 1 factorial 분의 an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죄송한데 이거 신성고 애들 하나씩 주면 돼요? 다른 애들? 지훈이 강.
신성고요? 어? 아, 경기고죠? 네, 경기고.
아, 네, 경기.
네, 애들 다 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추가 숙제라고 해주시면 돼요. 제 거는 어딨죠?
몇 개도 안 챙겨왔다.
아, 네. 주시면 됩니다. 다 풀어보고 채점까지 하라고 해주세요. 네.
자, 네, 그래서 AN이 나올 거예요. 어떻게 하면 돼요? 양변에 n을 곱하면 이쪽은 n 플러스 2랑 n 플러스 1이랑 n이 남았네요. 그쵸? 네, n-1팩으로 곱했으니까 위에 거 마이너스 3에 n 플러스 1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 약분하면은 아, a의 n이 n, n 플러스 2분의 마3이구나 라는 걸 알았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n제곱을 곱해주면은 이제 이 친구는 무한대로 보냈을 때 마이너스 3이 나오죠. 아, 여기는 마3이네요. A의 첫 번째 항은요, S1과 같죠. S1이라는 건 여기 1 넣으면 되는 겁니다. 1 넣어보니까 300분의 3이죠. 2분의 1이네요. 그쵸? 얘는 2분의 1이죠. 네, 정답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겠네요. 그쵸? 네, 61번이었습니다. 3번이었고요. 다음 문제 가죠. 74번입니다. 예, 맨날 했던 거네요. 좀 힘 빠진다. 똑같은 문제 계속하니까. 정말 많이 힘이 빠진다. 아, 이거 심지어 이거 풀어줬던 문제잖아, 그치? 열심히 안 듣는 걸까? 내가 설명을 못하는 걸까? 아니, 내가 설명을 못하면은 이 학원을 그만둬야 되는 게 이게 정상인데, 얘들아. 농담이 아니다, 진짜로. 어떻게 생각하니? 응? 자, 뭐 여기 좌표는 0,4n제곱이긴 하겠지만 뭐 중요한가요? 이 문제에서는 이 직선을 하나 그리고 아마 이 직선 사이에 있는 x 뭐 정수점의 개수인가를 아마 경계선 포함해서 자연수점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을 겁니다. 뭐, 자, 먼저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게요. 가반을 채우기 위해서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n이거든요. 마이너스 2nx 더하기 4n제곱이니까 얘가 가죠. 그리고요, 자, 제가 정수점의 개수 어떻게 센다고 했죠? 이 점의 x를 1씩 끊어서 x를 1씩 끊는 거거든요. 1씩. 1, 2, 3, 4를 본다는 거죠. x좌표는 무조건 자연수가 되겠죠? 그때 y좌표를 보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거를 이제 k라고 두면은, 자, 이 친구 마이너스 2nk 플러스 4n 제곱 이라는 이 높이에서 얘 높이를 빼겠죠? 자, x가 k일 때니까 k를 집어넣으면 되죠? k-2n 제곱을 뺄 겁니다. 뺀다기보단 정확히는 그때 y좌표의 값이 이렇게 있겠죠. Y좌표가 얘랑 얘 사이에 이렇게 있을 거 아닙니까? 자연수로.
자, 이 친구 누가 봐도 자연수예요. 왜냐하면 K도 자연수, N도 자연수. 누가 봐도 자연수입니다. 자연수부터 자연수까지의 거리 구하는 건 어떻게 합니까? 2에서 얘를 빼고 1을 더하죠. 그쵸? 그래서 제가 4n제곱 마이너스 2nk에서 얘를 뺄게요. 자, 마이너스 4n제곱 플러스 4k의 n, 그 다음에 4nk 마이너스 k제곱입니다. 자, 정리해보면은 2nk 마이너스 k제곱이라고 나오게 되었네요. 네, 그쵸? 여기다 더하기 1을 해주는 게 바로 y좌표의 개수입니다. X가 k라는 자연수일 때 나올 수 있는 y좌표 자연수 개수죠. 네, 끝났네요. 이런 k를 제가 지금 1부터 어디까지? 2n까지 넣어보던 2n-1까지 넣어보던 할 건데 이 문제 아마 2n-1까지 넣을 것 같아요. K는 1부터 2n-1번째까지. 왜냐고요? 2n번째는 자연수 좌표가 아니잖아요. 그쵸? y좌표 0이니까. 이걸 대입하겠죠? 2nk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1. 이런 문제죠. 그쵸? 자, 나번도 구했고요. 다번은 여러분들 이거 전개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2nk는 1부터 2n-1까지 어떻게 나오냐고요? 2n 곱하기 2분의 자, 2n-1, 2n 플러스 1, 2n-1 플러스 1 이렇게 나오겠고, 자, 뒤에 거는 k제곱이요. 더하기 6분의 2n-1, 2n, 그리고 저거 2배하고 1 빼면은 2배하고 1 더하는 거지. N, 자, n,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이지, 그치? 그럼 2배하고 1 더하면은 4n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쵸? 맨 뒤에 건 더하기 2n 마이너스 1일 거고요. 얘를 n의 세제곱 나누면 되겠죠. 이게 0이고요. 여기는 4n제곱이니까 4가 나오고요. n세제곱 나눌 건데 여기는 6분의 16이거든요. 3분의 8이겠죠? 여기 3분의 8 나오네요. 예. 다번의 정답은 3분의 20이 되겠네요. 그쵸? 네. 그러니까 다의 값은 3분의 20이고 F3, G4는 이내가 나오면 되겠어요. 그쵸? 네. 언제까지 해드려야 될까요? 좀 답답하군요. 자, 80번은 다 질문이네요. 이것도 해줬던 것 같긴 한데 아니었을 수도 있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80번 문제. 안 해줬나?
네.
네, 오케이, 알았어요. 자, 가겠습니다. 80번. 자, 직사각형 길이 2짜리 4짜리가 있어서 길이 2짜리, 4짜리. 네, 여기까지. 이런 점이 있는데 얘네 중에서 지금 얘네들이 3대1로 3대1이니까 4등분점이죠. 여기를 E1이라고 해봅니다. 2라고 잡았고 여기가 선을 하나 그린 다음에 이 빗변 길이를 지금 길이로 하는 직각 이등변을 그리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맞죠? 직각 이등변을 그려보라고 했어요. 잘 그려야 되는데 이쯤에 나오는 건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직각 이등변을 그렸습니다. 이게 첫째 항의 넓이인 것 같고요. 이 친구 넓이 구하는 거는 뭐 쉬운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 이 선에 접하게 다시 한번 어떤 삼각형을 그립니까? 비율이 2대 1짜리를 그린다고 했어요. 제가 분명히 얘기했지만 대각선 위에 있는 점일 겁니다. 분명히 얘기했어요. 그쵸? 네, 그래야 비율이 맞습니다. 2대 1로. 네, 대각선 위에 점까지인 것도 우리가 알고 있게 되었어요. 네, 이렇게 나오겠네요. 되었습니다. 자, 결론은 이제 우리가 공비를 찾는 게 이 문제가 어렵다고 치는데 첫째 항은 쉬운 거고 공비를 어떻게 찾아볼까? 고민을 조금 해봐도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각도가 다 나와서 이게 어렵지 않을 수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닌가? 어려운가? 보면은 이 각도가 이제 이 각도 60도가 아니군요. 자, 1대 2니까 60도는 아니에요. 그쵸? 어떤 방법을 써서 한번 이 친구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해볼까요? 별 수 없다. 여기 x라고 할게요. 자, 여기 2x라 하겠습니다. 뭐 전통적인 방법이죠. 그쵸? 저기 2x고요. 이 길이는요, 이 길이가 2분의 1이거든요. 아닌가? 2랑 4라고 줬니? 여기 1이거든요. 1이네요. 그쵸? 네. 그러면은 이변의 길이가 나오는데 전체 다 더한 게 4가 나와야 되므로 자, 이변의 길이는 3-2x가 되겠습니다. 이변의 길이는 제가 이 각도를 하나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이 각도를 좀 찾아야 되겠네요. 아니면은 이 각도를 찾거나. 이 각도를 찾아볼게요. 저 각도를 찾읍시다. 저게 낫겠네요. 네.
사실 어려운 일이 아닌 게 여기 세타고 여기 45도거든요. 여기 알파라고 하겠습니다. 우리는 자, 탄젠트 세타를 좀 구해보고 싶거든요. 구해보고 싶은데 얘는 결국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 더하기 알파입니다. 근데 이거는 탄젠트 4분의 3파이 더하 빼기 알파가 되겠죠. 맞죠? 우리는 탄젠트 4분의 3파이도 얼마인지 알고요. 알파도 얼마인 줄 알아요. 탄젠트 알파는 2네요. 1분의 2니까 2잖아요. 그쵸? 따라서 다 나왔네요. 자, 얘를 구하려면은 1 더하기 두 개를 곱할게요. 탄젠트 4분의 3파이 마이너스 1이고요. 그 다음에 2랑 곱하니까 마이너스 2가 나오네요. 그리고 마이너스 1에서 얘에서 알파 2를 빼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네요. 그쵸? 예, 덧셈 공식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고요. 예, 3이 나왔네요. 3. 아, 3배군요. 이 친구의. 자, 저 친구 3배 하면 9-6x거든요. 얘가 누구랑 똑같아요? x와 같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항상 해결하는 거죠. 네, 이 길이가 9-6x인데 이게 x랑 같습니다. 자, x는 얼마예요? 7분의 9가 되었어요. 원래 2였던 친구가 여기에 공비 r을 곱했더니 7분의 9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 r은 14분의 9라는 걸 예쁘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자, r이 14분의 9니까 넓이니까 제곱을 하면 196분의 81이 공비가 될 겁니다. 되었죠? 첫째 항 얼마입니까? 여기 넓이는 1이고, 자, 여기 루트 5인데 여기 루트 2분의 루트 5겠죠? 이걸 제곱하면 2분의 5고 2분의 1 하니까 4분의 5네요. 이거 4분의 5네요. 그쵸? 제곱하고, 네, 루트 2분의 5 이 길이 말하는 거예요. 이 길이. 네, 제곱하고 2분의 1 나누니까 4분의 5 맞죠? 두 개를 더하면은 4분의 9네요. 첫째 항 4분의 9죠? 이게 정답입니다. 더하지 않겠습니다. 네, 80번 문제였네요. 애초에 기본적으로 제가 알고 있는 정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 강의 애매한 강의라 한들 얘와 얘에 대한 걸 모든 걸 다 파악하고 있다면 못 풀 게 없죠. 네.
여러분들이 어떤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 대각선 그리는 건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 문제를 해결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 다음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고요. 아, 아니군요. 두 문제가 더 남았어요. 98번, 99번 할게요. 역시 도형 문제일 것 같은데, 네, 98, 99번 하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 2짜리 정사각형이 있어요. 한 변의 길이 2짜리 정사각형이 있는데 조그맣게 그리면 좀 그런가? 크게 그리면 되겠다. 네, 2짜리 정사각형 있는데, 자, 뭐라고 하냐면은 점 F가 이 내부에 원을 그린대요. 일단은 내접하는 원을 그리고 그때 이제 이 점을 F라고 두고 이 F를 중심으로 하고 점 E를 지나는, 여기를 지나는 원을 하나 더 그린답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얘가 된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원을 하나 그릴게요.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 이 정도? 네, 원 하나 그릴게요. 대충 이런 원이 나왔어요. 네, 이런 원이 나왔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넓이랑 이 넓이랑 이 넓이가 첫째 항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원은 어떻게 그리냐면은 여기서부터 또 내접하는 정사각형 하나 그린다고 나와 있죠? 네, 얘를 그리면 되는 거예요. 첫째 항 말고 공비가 더 쉬워 보이니까 공비를 먼저 구합시다. 항상 공비를 구할 때는 중심과 반지름을 이용하는 겁니다. 자, 이 길이가 x면은 여기는 2x겠죠. 정사각형이니까. 그러므로 여기가 루트 5x인데 얘가 길이가 얼마 나와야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 길이가 나와야 되겠죠. 이 길이가 얼마입니까? 지금 한 변의 길이 2짜리라 했으니까 루트 2네요. 여기 예, x는 루트 5분의 루트 2가 나오면 되고 한 변의 길이는 이거의 2배니까 얘가 된 거죠. 원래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2였습니다. 자, 2에다가 얼마를 곱하면 루트 5분의 2 루트 2가 나오느냐? 예, 얘를 곱하면 나오겠죠. 아, R은 루트 5분의 루트 2였습니다. 우리 넓이를 할 거니까 5분의 2가 공비인 건 나왔네요. 그래서 1-5분의 2로 일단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첫째 항을 구하는 건 이제 쉽죠? 어떻게 구하시면 됩니까? 제가 먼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친구 자리 먼저 하나를 구할게요. 아니다, 얘는 이렇게 구합시다. 전체 직사각형에서 반원을 뺍시다. 직사각형 넓이는 2고요.
반원의 넓이는 2분의 파이예요. 그쵸? 네, 이게 이제 여기 위에 두 개가 한 번에 나왔죠. 한 번에 나왔고, 자, 밑에 부분은 어떻게 구합니까? 뭐 어떻게 구하기는 이 부분을 찾아볼게요. 이 부분을 반원에서 빼면 되니까. 자, 이 부분은 어떻게 나옵니까? 이 부채꼴에서 삼각형 날리는 걸로 나오겠죠? 이 부채꼴의 넓이 여기 정확히 90도거든요. 그러므로 자, 이 큰 녀석의 원의 넓이가 여기 루트 2니까 2파이거든요. 2파이의 4분의 1이니까 2분의 파이겠네요. 이 부채꼴 2분의 파이죠. 자, 2분의 파이에서 제가 삼각형을 뺄게요. 삼각형 넓이 1입니다. 넓이 1이죠. 루트 2 곱하기 루트 2 곱하기 2분의 1. 얘를 빼요. 자, 그렇게 나온 게 바로 여기에요. 자, 이 친구를 반원에서 빼겠습니다. 반원 누구죠? 2분의 파이거든요. 반원이 2분의 파이죠? 그쵸? 거기서 얘를 뺄게요. 1이네요.
음.
네, 이걸 다 더하면 되겠네요. 그쵸? 예, 3-2분의 파이가 바로 첫째 항이 되겠습니다. 예, 정답이죠. 저렇게 구하시면 되는 거죠. 뭔가 약간 아쉽게 구하는 느낌이 살짝 드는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네.
네.
근데 그 큰 원이 그 사각형에 닿는 그 점이 딱 그 절반인 걸 어떻게 알아요?
네. 네. 이거요?
네.
문제에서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자, 정사각형에서 정사각형의 내부에다가 딱 접하는 원을 그리면은 정확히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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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절반짜리들에 접하게 되겠죠, 그쵸? 정사각형 내부의 원을 내접시키려면.
아, 아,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점이 그 점이 된 거죠. 그렇죠? 예, 99번입니다. 네, 99번 문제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조금 일찍 끝나는데 일찍 끝나는 시간 동안 앉아서 공부하거나 숙제하셨으면 좋겠어요. 시험 기간 때는 일찍 끝나는 건 그냥 일찍 끝나는 대로 끝내드릴게요. 다른 공부도 하셔야 되니까. 아시겠죠? 근데 학원을 벗어나진 맙시다. 그래서 여기서 잠깐 앉아 계실 거예요. 잠깐만요. 정사각형 길이 5짜리 정사각형 하나 그릴게요. 좀 조그맣게. 조그맣지 않네요. 네.
예, 5짜리 정사각형 그렸어요. 이 친구한테 지금 무슨 짓을 하냐면은 4분원을 하나 딱 그리는데, 4분원을 그리는데 이래놓고 문제에서 뭐라고 하냐면 A, D를 3대1로 내분하는 점이 있대요. 3대 2니까 여기거든요. A, D를 3대 1로 내분하는 점에서 이 원까지의 거리를 딱 쳐가지고 또 정사각형 하나를 그려내라고 하네요. 네, 그리라고 하네요. 이렇게 그리는 거와 별개로 이제 어떻게 합니까? 그 다음에 또 여기다가 4분원을 하나 딱 쳐서 이제 이 넓이랑 그 다음에 이 넓이를 첫째 항으로 하네요. 그리고 두 번째 과정에서 똑같은 짓을 또 합니다. 여기 3대 2로 내분한 이 점에서 이제 다시 이 원에 4분원 하나 그리고 4분원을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또 위에다 올린 다음에 똑같은 짓을 또 한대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공비에 대해서는 크게 뭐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게 결국 그냥 이변과 이변의 비가 바로 공비가 될 거라는 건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변의 길이가 얼마인지 궁금하니까 한번 구하기 위해 가볼 건데 쉽죠? 자, 이 길이가 5죠? 항상 중심과 반지름. 이 길이가 3이거든요. 3대 2로 나눴으니까 예, 한 변의 길이가 4가 되면서 아, 일단 비율은 5분의 4겠구나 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죠. 5짜리가 4짜리가 되었구나. 그리고 넓이비니까 25분의 16이 결국 공비가 되겠구나. 자, 첫째 항만 잘 올리면 되겠다라는 건 어렵지 않은 일이에요. 예, 첫째 항이 여기니까 여기 넓이를 한번 구하러 가볼게요. 이게 문제가 좀 깔끔하게 문제를 내려고 최대한 노력한 건데 이제 이거죠. 여기 좀 지우고. 자, 여기서 다시 선을 이어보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부채꼴에서 이 삼각형을 날리고 날린 부분이 이 넓이가 되겠죠. 반대로 이쪽은 이 친구에서 이 부채꼴을 날리면 된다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제가 이제 저 중심각을 좀 알아볼 필요가 약간 있겠죠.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는데 이 중심각 얼마인지 궁금한데 가만히 보니까 자, 어디 봅시다. 얼마일까? 이 중심각. 잠깐만요. 여기가 2였는데 얘도 2거든요, 지금. 왜냐면 이변의 길이가 4인데 여기 원래 2예요. 원래 거에서 여기 2겠죠, 그쵸? 전체 4니까 반지름이 여기 2가 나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변의 길이는 4죠. 왜냐하면 이 반지름은 결국 한 변의 길이와 같으니까요. 아, 2대 1대 루트 3, 여기 60도구나를 금방 알았습니다. 30도구나 알아버렸죠? 되게 그냥 특수각이겠죠. 안 봐도 뻔하게. 따라서 자, 이제 부채꼴 위에 거 넓이 구해볼게요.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의 제곱 곱하기 중심각 3분의 파이. 이 부채꼴에서 제가 요 넓이를 빼겠습니다. 자, 저 넓이는 2루트 3인 것 같아요. 네, 밑에가 2루트 3이니까 곱하고 나누기 2분의 1. 따라서 여기는 3분의 8 파이 빼기 2루트 3, 이게 바로 요쪽 넓이가 되겠고요. 자, 이 넓이는요? 이 넓이가 좀 귀찮죠? 제가 이 길이를 알고 있어요. 4 빼기 2루트 3입니다. 왜요? 여기 2루트 3이라며요. 그쵸? 그럼 4에서 2루트 3 빼고 여기는 4죠? 두 개 더하면 8 마이너스 2루트 3 곱하기 높이 2 나누기 2분의 1. 아, 이게 사다리꼴의 넓이네요. 8 마이너스 2루트 3에서 제가 부채꼴을 빼겠습니다. 저 부채꼴의 넓이는 6분의 8파이니까 3분의 4파이겠죠? 네, 이렇게 나오네요. 자, 두 개를 더해주면 되겠네요. 3분의 4파이가 앞에 나오고 그 다음에 2루트 3 두 개 더하기 8 마이너스 4루트 3 정답입니다. 네, 계산 니네가 하시면 되겠죠. 네, 문제가 막 어렵게 안 되잖아요, 지금. 이거 3점짜리였으려나? 최근 거면 3점일 수도 있어. 4점이네요. 최근 건데. 예, 좀, 미적 선택으로 나올 때가 아니구나, 이때가. 필수일 때구나. 미적기하 다 볼 때, 2020년이면. 아닌데? 21년, 22년, 23년. 모르겠다. 18번에 4점짜리 안 나오는데, 원래, 그치? 나영?
응.
나영에서 이런 걸 봤다고? 그렇대요? 네, 뭐, 알바는 아니지, 제가. 자, 되셨습니까? 이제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숙제 다시 알려드릴게요. 똑같아요. 기본 문제는 15개, 심화 문제 6개.
60개.
예, 그리고 오늘 60개 차례긴 해요. 근데 이제 지난번에 좀 쉬워서 좀 더 많이 내긴 했는데, 그러니까 오늘 53개 할 수도 있긴 해.
5.
야, 몇 번까지였어?
19번이요.
예, 그러면 20번부터, 아, 너무 쉬운 게 너무 많다, 그치? 48페이지부터, 기출의 미래는 48페이지부터 72번이 여기네. 뭐, 핫자리를 덮푸는 거는 크게 문제가 없죠? 아, 잠깐만. 그래, 60문제와 53문제 사이긴 하다만 78번까지 풀자. 자, 20번부터 78번까지 59문제인데 60문제 안 넘긴 했는데 솔직히 뒤에 이거 3번부터 8번까지 추가한 게 73, 74, 75, 76 여기가 너무 쉬워. 그래서 그냥 진짜로 추가되는 건 77, 78이라고 보면 되거든. 이것도 개 쉬운데 추가한 거야. 자, 기출의 미래 78번까지고요. 그 다음 숙제가 좀 적을 거니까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수고하셨어요. 이번 주 목요일까지 숙제 말씀드렸습니다. 네, 해오시면 돼요.